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은 클럽별 셋업 자세입니다. 드라이버, 2번 아이언, 5번 아이언, 9번 아이언의 셋업 자세입니다. 2번 아이언은 우드로 이해하시면 될 것입니다. 클럽이 짧아질수록 상체가 숙여지고 양손은 수직으로 떨어뜨리고 있습니다. 여기까지는 상식적으로 다들 아시는 부분일 것입니다. 측면과 정면의 오버랩 모습입니다. 오른쪽 모델 프로의 정면의 모습에서 주목할 점은 왼발은 고정한 채 오른발이 당겨지며 셋업을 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이렇게 미세한 차이만 있을 뿐 기본 셋업의 모양은 흐트러짐이 없다는 점입니다. 주목할 점은 볼의 위치입니다. 드라이버의 볼 위치는 왼발 안쪽이고 우드와 5번은 볼 한 개 뒤쪽, 9번 아이언은 드라이버의 볼 위치에서 약 3인치로 약 7.6cm만 이동된다. 연구팀이 발견한 놀라운 결과 중 하나는 드라이버와 9번 아이언의 공의 위치가 그리 크지 않다는 사실입니다. 저도 이 부분은 좀 의아한 부분입니다. 통상적으로 7번 아이언 기준 볼은 몸의 중앙에 위치하는 것으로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정상에 올라있는 투어 프로들은 일반적인 상식을 따르지 않는다는 것을 증명하고 있습니다. 일단 스윙이 시작되면 스윙은 본능의 지배를 받습니다. 우리 몸은 볼을 가격하는 데만 신경을 쓰게 되고 볼을 치는 동작은 본능적으로 일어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볼의 위치는 클럽 헤드가 볼을 찾아가는 일에 몸이 어떻게 반응하는가에 지대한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만약 볼이 올바르게 위치했다면 필요 이상으로 몸을 움직이지 않고도 자유롭고 견실한 스윙을 만들 수 있다는 것입니다. 반면에 볼의 위치가 잘못되면 적절한 탄도가 만들어지기 위한 또 다른 보상 동작을 해야만 하게 되는 것입니다. 볼을 너무 오른발 쪽에 놓는 것은 파워가 없는 팔에만 의지한 약한 스윙을 초래합니다. 볼을 오른발 쪽에 두는 또 다른 이유는 너무 넓은 스탠스입니다. 어드레스 때 두 발을 넓게 벌릴수록 앞뒤 스윙 모두에서 몸통 회전이 경직되고 몸통을 과하게 이동하게 만들어 볼을 올바르게 가격하기 힘들게 됩니다. 결론적으로 모델 프로의 드라이버와 9번 아이언 볼 사이의 거리차는 두 개의 골프볼 넓이도 안 된다는 사실입니다. 이는 약 3인치, 즉 7.6cm의 거리입니다. 9번 아이언의 볼 위치가 이렇게 좌측에 위치하는 것은 백스윙 시 스웨이를 억제하고 타겟 쪽으로의 적극적인 체중 이동으로 올바른 볼과의 컨택을 만들어 적절한 탄도의 확보와 스핀을 형성하기 위한 것으로 생각합니다. 계속해서 클럽별 스윙 영상을 살펴보겠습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